하나님의 말씀은 잘 박힌 못이라 그랬어요. 못은요, 두 개 서로 분리된 것을 이어줍니다. 그리고 하나 불완전한 것을 못을 침으로 말미암아 든든하게 세워주는 것이 못이지요. 이 못이 기도입니다. 여기 여러분, 이 큰 대못을 한번 박죠. 망치로 박아야 돼요. 잘 박았는데 아무리 박아도 더 이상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긴 못이 이 정도만 들어가면 이거 조금 있다 흔들흔들하고 이거 금방이라도 빠질 것 같죠. 그래서 불안합니다. 박혀는 있지만 모양새는 있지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망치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망치가 무슨 망치냐 하면요, 의심이라는 망치예요. 기도할 때 의심을 갖고 기도하면요, 이렇게 불안한 겁니다. 언제 뽑힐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다른 망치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의 소원이 있어요. 나의 기도 제목이 있어요. 너무너무 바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한 방에 딱 박혀야 되잖아요. 이렇게 박혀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망치로 한번 해볼게요. 겨냥을 잘하고 한 방에 쏘는 겁니다. 성도님, 이 망치의 이름이 있어요. 이 망치는요, 확신이라는 망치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기도할 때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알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아주 하늘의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하늘의 보물창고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에게 주시기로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간구할 때 믿음을 갖고 간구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